우리 이사 가자.
갑자기 웬 이사?
보증금이 좀 필요해졌거든.
보증금? 설마 이 집 보증금 말하는 거야?
요즘 가게 장사 안 돼서 힘든 거 너도 알지? 좀 도와줘라.
그래서 보증금을 쓰겠다고? 그럼 우린 어디서 사는데?
상황 나아질 때까지 장모님 집에 살면 되지. 어차피 우리 연희도 장모님이 봐주시잖아.
안 그래도 엄마가 우리 연희 계속 봐주시는데 이제 집까지 내달라고 어떻게 얘기해. 그리고 나랑 연희 친정 가면 오빠는 어디 있을 건데?
나도 장모님 댁에 있어야지. 내가 갈 데가 어딨냐?
그럼 우리 세 식구 다 우리 엄마 집에 얹혀 살겠다고? 이건 우리 엄마 생각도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
어차피 장모님은 무조건 오케이 할걸? 장모님도 우리랑 같이 살면 좋아하실 테니까.
그걸 오빠가 어떻게 장담하는데?
사람이 나이를 먹으면 외로움을 많이 타는 법이야. 솔직히 장인어른 돌아가시고 너랑 처남도 독립해서 사는데 혼자서 얼마나 외로우시겠냐?
돈 다 날리고 엄마한테 같이 살자고 하면 우리 엄마가 퍽이나 좋아하겠네. 그게 지금 말이 된다고 생각해?
말이 안 될 건 또 뭔데? 넌 내 가게가 망했으면 좋겠어?
그래서 내가 처음부터 말했잖아. 거기는 고깃집 할 만한 곳 아니니까 하지 말라고. 근데 내 말은 안 듣고 귀엽고 친구 말 듣더니 내 이렇게 될 줄 알았다.
아, 지난 얘기해서 뭐해? 앞으로 잘하면 되지. 보증금 빼서 가게 리모델링하면 장사 잘 될 거다.
리모델링 한다고 안 되던 장사가 잘 되겠어? 위치 자체가 에바인데 분위기 바뀐다고 손님이 오겠냐고.
그럼 이렇게 망하라고? 나 망하면 우리 연희는 어쩌란 건데?
가게에 또 투자해서 더 크게 망할 바엔 빨리 정리하고 취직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나 지금 사장이야. 근데 나더러 남 밑에 들어가서 다시 일하라고? 그리고 나 회사랑 안 맞는 거 알잖아.
그럼 기술이라도 배우든가. 언제까지 장사 안 되는 가게 붙잡고 있을 건데?
아, 그러지 말고 보증금 빼서 리모델링 한번 해보게 좀 도와줘라. 응?
아니, 난 이렇게 친정 못 들어가. 우리 엄마, 내가 지금껏 모은 돈 싹 날린 거 알면 진짜 쓰러지실지도 모른다고.
넌 사람이 왜 이렇게 부정적이냐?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어디 덧나? 장모님도 우리랑 살면 좋을 거 아냐?
우리 엄마 핑계 대지 마. 엄마랑 멀리 떨어져서 사는 것도 아닌데 뭐가 좋다는 거야? 얼굴도 매주 보는데.
너 장모님이랑 같이 사는 게 싫어서 그래? 장모님이랑 사이 좋은 줄 알았는데 그런 것도 아니었나 보네.
내가 엄마랑 사이 안 좋을 게 뭐가 있는데?
사이가 좋으면 너도 좋다고 가자 했겠지. 근데 거부하고 있잖아.
그건 오빠가 보증금마저 날리려고 폼 잡고 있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 밑 빠진 독에 왜 자꾸 물을 부으려고 해? 그리고 우리 엄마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보증금 빼서 친정으로 이사 가자고? 머리가 있으면 제발 생각이란 걸 좀 하고 살자.
내가 생각을 안 했으면 장모님 집에 들어가자고 말했겠어? 그럼 너가 사업자금을 대주든가.
지금까지 도와준 게 누군데? 제발 이제 그만하고 정리해. 거기는 고깃집으로 절대 성공할 수 없는 곳이라고.
그건 네 생각이지. 내가 요즘 트렌드를 보니까 확실히 내 가겐 좀 올드한 느낌이더라. 여기서 리모델링만 다시 하면 분명 손님들 많이 올 거라고. 그니까 보증금 빼서 일단 가게부터 살려보자. 솔직히 이거 말고 방법이 있냐?
보증금이 오빠 돈이야? 내 돈이잖아. 오빠가 고깃집 하겠다고 그동안 가져간 돈이 얼마인데 보증금까지 날리겠다고?
지금 오빠 때문에 월세 살고 있는 거 잊었어?
내가 일부러 그랬냐? 열심히 하려다가 이렇게 된 거지. 너 자꾸 이렇게 나오면 나 진짜 화낸다.
지금 화낼 사람이 누군데 자꾸 큰 소리야? 하다 하다 이제 보증금까지 가져다 쓰겠다는 사람을 내가 이해해줘야 돼? 이미 해볼 만큼 다 해봤잖아. 그래도 안 된다 싶으면 포기할 줄도 알아야지.
해보긴 뭘 다 해봐. 아직 리모델링이 남았다니까. 넌 날 그렇게 못 믿냐?
어, 못 믿어. 그러니까 가게 정리하고 재취업을 하든지 기술이라도 배워. 기술 배우겠다고 하면 내가 도와줄게. 나라도 일하고 있을 때 빨리 자리 잡아야지.
넌 이래서 문제야. 부자들이 처음부터 부자였는 줄 알아? 사람은 안정적으로만 살면 안 돼. 때로는 과감하게 공격적인 투자도 할 줄 알아야 된다고.
그것도 희망이 있을 때나 하는 거지. 손님은커녕 파리 한 마리도 안 보이는 가게. 무슨 공격적인 투자 타령이야? 보증금 빼서 리모델링 한다고 손님이 올 것 같아? 리모델링을 어떤 식으로 할 건데? 가게 안에 인공폭포라도 만들 생각이야?
오, 그거 괜찮은데?
뭐?
그거 괜찮네. 네 말대로 가게 안에 인공폭포나 만들어 볼까? 아이디어 좋다.
아니, 오빠 고깃집이 카페야? 무슨 인공폭포를 만들어?
그럼 이번 기회에 업종을 바꿔서 카페로 해볼까? 물장사라 남는 것도 많을 거 아냐.
아, 이런 인간한테 사업을 허락하는 게 아니었는데. 암튼 난 오빠가 고깃집이든 카페든 장사하는 거 반대니까 그만 내려놔. 이 정도 했으면 자영업이 어려운 거 알았을 거 아니야. 오빠는 애초에 서비스업이랑은 안 맞는 사람이라니까?
실패 없는 성공이 어딨냐? 이번 일을 반면교사 삼아 다시 한번 나 진짜 잘할 수 있어.
그건 오빠 생각이지. 보증금 다 까먹으면 그때 가서 뭐라고 하게?
너가 자꾸 비협조적으로 나오면 나도 어쩔 수 없거든. 장모님한테 사업자금 대달라고 할 거야.
미쳤어? 돈이 필요하면 시댁에다 달라고 해야지. 그걸 왜 우리 엄마한테 달라고 해?
우리 집은 내가 장남이잖아. 근데 어떻게 돈 달라고 그래?
저기요, 나도 우리 집에선 장녀거든요? 오빠만 부담 가는 줄 알아?
장남이랑 장녀랑 같냐? 넌 처남 있잖아. 반면 내 동생은 여자라고.
그게 뭐가 다른데? 남동생이든 여동생이든 똑같이 사람 아니야?
처남은 돈 잘 벌잖아. 근데 내 동생은 벌어봤자 얼마나 벌겠냐? 그니까 장모님한테 지원받는 게 백 배 낫지.
우리 집에 돈 맡겨놨니? 돈 달란 말을 되게 쉽게 하네?
그게 싫으면 보증금 달라니까. 너가 보증금 안 주면 나도 장모님한테 얘기할 수밖에 없어.
우리 연이 이제 네 살이야. 앞으로 좀 더 크면 돈 들어갈 일 많을 텐데 보증금마저 까먹으면 애 컸을 때 어떻게 하라고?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가게 접고 제발 안정적인 일을 하면 안 돼? 솔직히 오빠 하고 싶은 거 다 해봤잖아. 사람이 안 되는 건 놓을 줄도 알아야지.
어차피 너가 일하고 있잖아. 그럼 한 명은 모험을 해서 부자 될 가능성에 투자해야지. 넌 평생 고만고만하게 살다가 가고 싶냐?
지금 오빠 고깃집 시작한 지 삼 년 됐어. 그 삼 년 동안 집에 생활비는커녕 상가 월세 내는 것도 힘들어서 내가 수도 없이 커버해줬다고.
근데 리모델링하게 보증금을 달라고? 우리 엄마 집에 얹혀 살겠다고? 오빠가 사람이니? 난 오빠 때문에 엄마한테 용돈 한 번 제대로 못 드렸어. 연희 맡겨놓고 생활비만 겨우 드렸다고. 알아? 난 절대 허락 못하니까 그만 포기하고 접어.
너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난 우리 가족 먹여 살리려고 이러는 건데 왜 열심히 사는 사람한테 화를 내? 내가 장모님한테 집을 사달라고 했어? 그냥 좀 얹혀 살겠다잖아. 막말로 가족인데 그 정도도 못해주면 그게 가족이냐? 남이지?
가족이면 오빠가 원하는 사항 다 들어줘야 돼? 아무리 가족이어도 선이란 게 있는 거잖아.
누군 장모님 집 들어가 사는 게 좋아서 이래? 내가 오죽하면 이러겠냐고. 급하니까 그런 거잖아. 급하니까.
그렇게 급하면 우리 엄마한테 손 벌리지 말고 시댁에 말해. 우리 엄마가 연희 봐주는 걸로는 모자라니? 오빠는 우리 엄마한테 미안하지도 않아?
아, 어쨌든 우리 집은 내가 장남이라 안 된다고.
아니, 오빤 그냥 우리 엄마가 만만해서 이러는 거잖아. 시부모님은 엄한 스타일인데 우리 엄마는 오빠한테 잘해주니까 아주 겁나는 게 없지? 부탁만 하면 다 들어줄 거라 생각하지? 우리 엄마가 호구니?
됐고, 보증금 안 주면 나 장모님 찾아갈 거니까 그렇게 알아.
아주 끝까지 우리 엄마를 물고 늘어지시겠다.
그럼 뭐 별 수 있어? 나도 많이 참았거든. 그냥 집주인한테 말해서 재계약 안 한다고 할 거니까 이사 준비나 하고 있어. 알겠냐?
아, 어디가!
너 어디야?
어디긴 시댁이지.
너 혼자 시댁을 갔다고? 왜?
어머님이랑 아버님한테 이혼하겠다고 말씀드리러 왔거든.
뭐? 이혼? 아니, 나한테 말도 없이 그게 무슨 소리야?
너랑 말이 안 통해서 여기 온 건데?
우리 얘기 잘 끝난 거 아니었어? 나한테 마지막으로 기회 준다 했잖아.
내가 언제? 난 가게 접으라고 했지 보증금 준다고 한 적 없는데?
이, 일단 알았으니까 우선 집에 와서 나랑 얘기하자. 아, 거기가 어디라고 가?
너만 입 있는 줄 아니? 너만 우리 엄마한테 말할 수 있는 줄 아냐고?
알았으니까 일단 나오라고. 너 혹시 우리 부모님한테 이상한 말 한 건 아니지? 내가 다시 생각해 볼 테니까 거기서 좀 나와. 응?
싫은데? 난 너랑 이혼할 거라니까? 그리고 넌 돈 없으니까 너가 고깃집 한다고 나한테 빌려간 돈 어머님 아버님한테 달라고 말했다.
너 그걸 말했다고?
어, 네가 가게 하다가 돈 싹 날려서 내 돈까지 끌어다 쓴 거랑 집 보증금도 털어간 거 내가 다 말씀드렸거든.
아니, 너 미쳤어? 그걸 다른 사람도 아니고 우리 부모님한테 말하면 어떡해? 내가 비밀로 해달라 했었잖아. 너 지금 나 죽는 꼴 보고 싶어서 작정했냐?
차라리 죽는 게 더 낫지. 그럼 보험금이라도 나올 거 아니야.
뭐야?
난 너같이 이기적이고 사리 분별 못하는 인간하고는 더는 못 사니까 내 인생에서 그만 사라져줘라. 돈은 시부모님한테 달라고 씌워붙일 테니까.
우리 부모님이 돈이 어딨어? 우리 집 상황 몰라서 그래? 그리고 우리 부모님은 너한테 변제할 사유 없어. 번지수 잘못 찾았다고.
그래? 그럼 이혼 소송에서 너한테 받아내지 뭐.
아니, 지금 진심으로 하는 소리야?
나 겁주려고 하는 소리가 아니라 진심으로 이혼 소송하겠다고?
너 같으면 너 같은 인간이랑 같이 살고 싶겠니? 그동안 상가 월세랑 고깃집 차리는데 들어간 비용 도와준 것들 전부 계산해서 나한테 변제하게 만들 거고, 재산 분할? 집도 절도 없는데 뭐 있어야 분할을 하지. 그러니까 넌 앞으로 나한테 빌려간 돈하고 매달 양육비 보낼 생각이나 해.
아니, 가뜩이나 적자 나서 힘들어 죽겠는데 너 힘들 때 사람 버리는 거 아니야. 그러다 천벌받아.
내가 힘들게 만들었니? 네가 말 안 듣고 고집 부리다가 그렇게 된 거잖아. 그러니까 하늘 대신 내가 천벌 내려줄 테니까 달게 받고 돈 갚을 생각이나 해. 알겠냐?
아, 자기야.